우리 고객님이 원래는 보시면 네,
깜짝 놀라신 거예요.
와,
이랬습니다.
와, 기가 막히네요.
예. <laughs> 제가 봐도 지금 <laughs> 깜짝 놀.
와, 한번 만져봐도 돼요?
아, 예, 그럼요. 예, 항상.
와, 섹시 푸들.
장난 아니죠?
와, 와, 쩐다. 와, 진짜 지금 훨씬 예뻐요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티가 진짜 안 나네요? 예, 진짜 말하는 저 몰랐어요.
마이크로의 기술입니다.
<laughs>
와,
앞모습 원래
와,
거기 살짝만 숙여주시겠어요?
예, 예.
완전
와, 진짜 하나 같아요.
음.
와, 와,
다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신.
와, 진짜 쩐다.
<laughs>
진짜, 진짜 쩐다 하나 말밖에 안 나는데.
그죠?
와, 진짜 대박이다. 대단하세요.
혹시 진짜 이게 문신이라고 혹시 상상 한번 해보셨어요?
아니요, 저는 단 한 번도, 왜냐면, 이렇게 어떤, 와, 진짜 티가 안 나요.
그죠?
정말 티가 안 나시고, 예, 정말 수염이랑, 와, 너무 예뻐요.
아, 예.